우리가 잘 알듯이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오늘날의 스페인인 다시스로 이렇게 도망가다가 하나님이 보내신 풍랑을 만났습니다. 아마도 그 풍랑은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얘기했던 유라굴라, 지중해에서 가끔 출몰하는 어마어마한 태풍인 유라굴라 강풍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뱃사람들도 그 풍랑을 제어하지 못하고 막 나중에는 짐을 처음에 다 버리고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그래도 안 되니까 자기들 나름대로의 신을 막 부르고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배가 뒤집혀지기 직전에 제비를 뽑고 그리고 풍랑의 원인인 요나를 찾아냅니다. 그는 배 밑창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요나가 하는 말이 나를 바다에 던지면은 풍랑이 잔잔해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선원들은 참 나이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바다에다가 던졌죠. 던지자마자 하나님이 보내신 커다란 물고기가 잽싸게 요나를 탁 삼켜버렸습니다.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회개했고 하나님은 물고기로 하여금 다시 해안으로 해안으로 움직이게 해가지고 해안에다가 팍 토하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그렇게 수행이 되었습니다. 요나는 큰 성 니느웨에 가서 사십 일이 지나면은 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니느웨, 니느웨 사람들은 그 요나를 비웃지도 않고 요나를 폭행하지도 않고 어? 충격적이게도 그 도시 전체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크리스찬 과학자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당시 이 요나가 복음을, 요나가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전할 즈음에 니느웨에는 기근과 역병이 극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란으로 인해서 사회가 매우 흉흉 혼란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나가 복음, 요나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그 직전에 개기일식이 일어나서 대낮이 캄캄해졌다고 합니다. 개기일식은요, 그것은 우주의 그, 어, 법칙으로 이렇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앞으로 언제 개기일식이 일어날지 우리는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그거를 백으로 돌리면은 과거에 언제 어느 지역에 개기일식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그걸 돌려보니까는 아, 요나가 그 복음을 전하기 그, 그 즈음에 그 앗수르 중동에 개기일식이 있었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알아내게 된 것이죠. 그런데 당시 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개기일식, 이 대낮에 캄캄하게 되는 일이 이루어졌으면은 그때는 이제 과학적인 사고를 하지 못할 때였으니까는 굉장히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아, 이거 나라가 망할 징조야. 신이 노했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요나가 복음을 전하기 직전에 그 앗수르 그 땅에 개기일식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되고, 어? 그 상태에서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니까 완전히 그들의 모든 심령을 다 파고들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아, 그걸 들으니까 상당히 설득력 있는 그런 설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싹 나아가는 사람은 없지요. 분명히 어떤 사회적인 계기, 물리적인 계기, 환경적인 어떤 계기가 있어야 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요소들이 이 니느웨에서 벌어졌던 이 회개를 온전히 설명해 줄 수 있냐? 그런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이 망했어요. 돈이 없어서 하나님께 돌아왔다. 그런 간증 많이 들어보셨죠? 내가 정말 암과 같은 죽을 병이 걸려가지고 어? 그러고 하나님께 돌아왔다. 이런 간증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한다면 사업에 망한 사람은 다 하나님께 돌아옵니까? 암에 걸린 사람은 다 회심을 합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중동의 그 패권국이었던 당시 니느웨가 이렇게 겸손해졌다는 것은 스스로 니느웨이기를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디모데후서 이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개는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이죠. 니느웨가 회개했다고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알듯이 니느웨는 유난히 폭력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정복, 정복 전쟁을 벌였죠. 전쟁을 이겨서 이 정치적인 목적만, 목적만 달성하면 됐을 텐데 니느웨는 이상하게 사람들을 살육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노예로 삼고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특히 피정복지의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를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막 섞어버려요. 혼혈정책을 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듯이 북이스라엘도 니느웨한테 그렇게 당해가지고 민족의 정체성이 아예 없어져 버렸습니다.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서 요나의 메시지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는 예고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그렇게 수많은 제국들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그리고 개인이 멸망하는 이런 이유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요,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만약에 그의 피조물이 이게 악하고 불의하게 이렇게 계속 굴면은 스스로 파괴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피조물이 막 잔인하게 굴고 탐욕스러우며 착취하는 악을 계속 지속적으로 저지르면은 결과적으로 그, 그 자체가 해체되도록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게 디자인해 놓으셨습니다. 요나는 그의 조국 이스라엘을 지독하게 괴롭혀온 니느웨를 향해서 사십 일이 지나면은 너희가 니느웨가 무너질 수도 있으니 회개해라 이렇게 전한 것이 아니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이렇게 전했다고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것이 바로 요나가 진정으로 원하는 바였습니다. 요나는 진노를 설교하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너 망할 거야, 너 망할 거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야 라는 이 설교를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니느웨의 죄를 보고 안타까워하면서 가슴을 치고 눈물을 쏟으면서 설교한 것이 아니라 니들 이제 끝장났어. 너 하나님의 망치가 니들의 대가리를 부술 거야. 이렇게 기대하고 기뻐했다고요. 그러나 삼 장 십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앗수르가 이 전국적으로 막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은 그 심판을 유예하셨다고요. 그래서 도, 도성을 멸망시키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요나서를 뭐 물고기가 사람을 삼키고 다시 물가로 가서 토하고 이렇게 해서 마치 동화처럼 생각하는 현대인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은 절대로 이것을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역사적으로 대규모의 학살이 있고 전쟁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그런 건 잘 믿어요. 그런데 한 도시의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돌아, 돌이켜서 회개했다. 이런 거 안 믿는다고요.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근데 니느웨가 그 앗수르의 니느웨의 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서 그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기적인 것입니다. 이게 진짜 기적인 것입니다. 인간을 변화시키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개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잘 변합니까? 절대 안 변합니다. 그런데 피정복지의 선지자 한 사람이 어? 경고 메시지를 이렇게 하니까는 십이만 명이 사는 도시가 회개했다. 이게 바로 기적 중에 기적인 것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렇게 사실 큰 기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비슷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구한말 때 장대현 교회에서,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이 한국 대한민국의 조선의 부흥이 있었지 않습니까? 평양 대부흥 운동. 그게 부흥이 있었는데 다시 본문으로 와서 사 장 일 절에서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이 될까요? 목사가 하루 설교했더니 십이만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목사가 화낼 일입니까? 어느 날 제가 아무 한 일도 없는 저에게 스웨덴 왕립과학회에서 전화 와가지고 당신 노벨 평화상 수상 대상자입니다 라고 하면 제가 화를 낼 일입니까? 어느 날 제가 가항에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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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복면가왕에 나가서 가왕이 됐는데 그게 제가 분노할 일인가요? 근데 요나는 가장 죄 많고 악한 도시에 가서 말씀을 전해서 그 도시가 회개했는데 왜 불같이 격분하고 분노할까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 실마리가 이 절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말을 좀 더 쉽게 하면은 하나님 어차피 결국 하나님 용서할 거잖아요. 어? 그럴 거면서 왜 굳이 저보고 가라 그러세요? 저 안 가요. 그 소리라고요. 요나는 하나님께 주님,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오실 줄 제가 알았습니다. 주님, 이, 이 니느웨 이들이 얼마나 악하고 간교한지 아세요? 그들이 회개한 것은 그냥 겁먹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뭐 사랑하고 존경하고 예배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말로만 달라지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런데 그것만으로 주님이 자비를 베푸시다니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놈들이 우리나라 이스라엘에게 한 짓을 주님께서는 모르시나요?
원문에서 요나는 계속 하나님에게 야훼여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야훼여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야훼는 엘로힘과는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엘로힘은 주님, 하나님, 신이시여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이고, 야훼는 그야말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언약적인 이름이라고요. 그래서 요나는 계속 야훼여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하나님, 우리는 언약 백성 아닙니까? 우리랑 언약하셨잖아요. 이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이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야훼여, 당신께서는 이스라엘을 보존시켜 주시고 우리 이스라엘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 안전에 우리에게 가장 피해를 준 저 앗수르, 저 니느웨 놈들에게 어떻게 자비를 베푸실 수 있지요? 그들이 얼마나 악독한 놈들인지 모르시나요? 이렇게 어떻게 정의로우신 하나님과 아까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아까 폭력을 처벌하지 않으신다면 어떻게 그것이 정의죠? 하나님이 생각하는 정의가 바로 그런 것인가요? 라고 요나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를 절대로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요나의 고민은 바로 이런 신학적인 고민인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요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충돌하고 있다고요. 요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백성은 절대로 앗수르와 같은 그런 불량배들에게 학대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확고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언약 백성인데, 내가 언약 백성인데, 어? 이스라엘이, 그 언약 백성 이스라엘이 그런 깡패들한테 당하고 산다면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요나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이 거짓이거나 아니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지 못할 만큼 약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런데 과연 <coughs> 요나의 이 분노가 신학적인 문제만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요나하고 막 대화를 하심으로써 요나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요나 가슴속에 있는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과 논쟁하면서 읽어보면 이런 말을 자꾸 해요. 요나가 하는 말이, 차라리 절 죽이세요. 죽는 것이 낫겠어요. 이런 말을 자꾸 하거든요.
요나는 왜 자꾸 죽는다고 그렇게 얘기할까요? 왜 죽는 것이 낫겠다라는 말을 하나님한테 자꾸 할까요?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말입니다. 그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자꾸 죽겠다고 이야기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 말고 자기의 진짜 낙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었지만 요나 깊은 그 내면에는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의 그 폭발적인 분노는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소중한 것을 만약에 얻지 못한다면은 나에게는 하나님도 필요 없어. 이런, 이런 태도가 있는 것이라고요. 이런 의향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 <coughs> 제가 지금 원하는 거, 그것을 제게 주시지 않으면은 저 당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 그 사람의 진짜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 사람한테는 최고의 사랑이고 그것이 바로 그 사람에게는 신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 인생의 근본이 되어야 할, 그 근본이 되어야 할 하나님에게 저에게는 이제 삶의 의미가 없어요. 저에게는 구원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에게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은 니느웨의 회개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니느웨의 그 존재 자체가 이스라엘에게 위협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이스라엘의 그 운명이, 정치적 운명이 따로, 따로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니까 요나로서는 어떻게 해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서 요나는 둘 중에 어느 것이 중요한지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고요. 앗수르는 악독한 침략 국가 아닙니까? 요나는 이런 딜레마를 들고 하나님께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시편 기자들처럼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되는데 요나는 안 물어봅니다. 이스라엘의 안전과 하나님에 대한 충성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은 요나는 주저없이 이스라엘의 안전을 선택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일종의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좋은 일이지만 <clears throat> 그것이 도를 넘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라를 사랑한다는 명분으로 이웃 나라를 침범해가지고 땅을 빼앗는다든지 그래서 전쟁을 한다든지 요나처럼 한 국민 전체가 다 망하기를 원한다면은 응원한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자기 나라를 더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우상숭배입니다. 오히려 요나가 선교사라면은 니느웨 사람들이 그 회개의 그 첫발을 내딛는 것을 기뻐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 거대한 도시 전체가 회개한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기적 중의 기적 아닌가요? 요나는 그들에게 그럴 때 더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들의 회개가 더 온전해지도록 도와야 되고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도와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자마자 격분했습니다. 그래서 즉시 사역을 중단하고 즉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시기를 바라면서 성 동쪽에 가가지고 야영을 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 하면서 구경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민족과 다른 사람들의 유익 혹은 구원보다 자신들의 이익과 안전에 더 관심을 갖는다면은 요나 같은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의 유익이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진전되는 것보다 자기 나라의 경제적, 군사적 번영이 더, 번영을 더 중요시하게 여긴다면 요나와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의 정체성이 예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죄인, 자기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사실이 아니라 그의 정체성이 민족과 국가라는 얘기라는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께 대들 때 성경을 인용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계시한 그 말이 있다고요. 요나는 이 구절을 탁 인용해 와가지고 하나님께 대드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 인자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 아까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간에 우리의 원수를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걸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같은 구절에 삼십사 장 칠 절의 하반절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것을 요나는 의도적으로 빼놓고 있는데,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싹 빼놓고, 아, 하나님은 용서하는 게 취미이신 분이니까 이스라엘의 언약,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중요하지 않고 우리의 원수들을 용서하시는 분이시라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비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아무런 대가 없이 죄를 없는 것으로 하시지 않으십니다. 요나는 성경을 선별적으로 인용해가지고 자기를 정당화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성경을 사용해서 비그리스도인들이나 자기와 견해가 다른 다른 그 그리스도인들에 맞서기 위해서 성경을 펼쳐 당신의 우리의 정당성을 찾아내고 내 생각이 다른 이들의, 다른 이들에 비해서 얼마나 우월한지를 보여주는 도구로 성경을 사용한다면은 그는 성경을 아주 잘못 읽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우리의 뿌리 깊은 죄성을 성경에서 발견하고 비판받으며 그런 우리의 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격려할 때만 성경을 제대로 읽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을 정죄할 권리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역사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엄청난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성경을 가지고요, 나의 의로움을 확인하고 자아를 부풀리고 다른 모든 이들을 질타하는데 성경을 사용한다면은 성경 이것은 죽음의 원천이고 사탄의 일이 되어버립니다. 사탄이 그랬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를 시험할 때 사탄이 하는 그 세 가지 시험에 나오는 그 메시지는 전부 다 구약 성경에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성경을 사용해서 하나님과 이런 식으로 논쟁한다면 그는 기쁨을 얻기는커녕 절망 속으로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이것이 선지자가 되는 사람, 선지자나 되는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께 할 말입니까? 요나의 신앙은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요나는 애당초 다시스로 도망간 이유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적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을 알았고 그것이 불공정하고 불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물고기 뱃속에서 어땠어요? 요나는 자신이야말로 아, 하나님이 나를 만약에 공정하게 다루신다면은 정말 나는 아무데도 설 데가 없는 인간이야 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안 돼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물 밖으로 나와서 이 장 팔 절 구 절 보면은 그는 여전히 그 교만의 껍질로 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팔 절 볼까요? 거짓되고 헌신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으나, 구 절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무슨 말입니까?
저 이교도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저 이, 이교도들은 그 니느웨는 우상숭배하는 자들이지만 나는 아니다, 자신은 아니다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이교도들과는 전혀 레벨이 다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요나에게는 자기 그 영적인 공로가 있어서 그것을 하나님께 내세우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련과 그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써 요나가 그 독선이 약간 줄긴 줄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그의 마음 중심에서는 여전히 저는 저 우상 숭배하는 니느웨 인간들하고는 다른 인간입니다. 라고 여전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하나님이 니느웨에게 자비를 베푸시니까 요나는 영적인 충격을 받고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저 사악하고 자격 없는 앗수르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야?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요나의 이야기는 성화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한두 번 강력하게 경험했다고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느꼈을 때 사실은 우리는 더 깊이 은혜로 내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제 소원 이루어 주세요. 그러면 잘 믿을게요. 하나님 제 사업에 복 좀 내려주세요. 대박 좀 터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잘 믿을게요. 하나님 제 병만 고쳐주세요. 저 그러면 잘 믿을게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자기 소원이 중요하고 그것은 그 소원이 중요하고 하나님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국 자기의 소원이 하나님보다 그의 행복에 더 근본적이라는 것이 얘기죠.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한 우리는 요나처럼 여전히 독선적이고 여전히 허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되었든 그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을 갖지 못했을 경우에는 절망하고 갖게 되면 교만해지고 그것을 갖지 못한 이들을 깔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과 불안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행복의 그, 그것이 위협받기만 하면은 우리는 분노하는 것이죠. 우리는 불안해하는 것이죠. 절망에 휩싸여 어쩔 줄 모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속을 보게 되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진짜 우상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알량한 능력으로 나름 열심히 공로를 쌓아서 남들과 차별화해서 하나님께 그 자기 공로를 내세우려는 마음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찾으라. 그럼 너희가 나를 만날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 되십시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되어서 그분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는 마침내 온전히 아, 나는 나의 능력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 얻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때문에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기의 외아들을 십자가에서 희생시킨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수를 닮아가는 기쁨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마음의 뿌리까지 내려갈 때 그 은혜가 우리의 독성과 두려움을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뽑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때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상들은 하나씩 하나씩 제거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대신 섬기는 우상의 그 실체를 깨닫고 그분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상을 제거하고 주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 평안을 맛보시는 소망의 자녀들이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